다른 사람들에게 선의를 베풀고 노력을 아끼지 마라. 이나모리 가즈오, 교세라회장. 어떤 일을 해도 두려움은 있는 법입니다. 아무리 두려워도 한 발을 앞으로 내딛어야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한 발을 내딛지 못하느냐, 과감히 한 발을 내딛느냐의 차이는 평소에 덕을 쌓고 끊임없이 감사하며 한결같이 마음을 단련하는 데에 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똑똑 떨어지는 물방울이 미미하지만 어느새 양동이 한가득 물이 차는 것처럼 작은 덕이라도 쌓다 보면 반드시 좋은 일로 이어질 것입니다. 신은 우리에게 대단한 일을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말할 따름입니다. 조그만 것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잘 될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노력하기 바랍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커다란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믿는 자에게만 복이 옵니다.